안녕하세요. 초코네집다육이에요. 자, 지난번에 이 수연금 제가 샀잖아요. 수연금을 이 노란색 리본분에다가 분갈이 해줄 생각이거든요. 이 수연금 제가 우리 만봉다육 사장님한테 구매했는데 빨리 식재하고 싶었어요. 밑이 되게 궁금하고 어떻게 목대가 어떤지 제가 궁금했거든요. 제가 지금 깔망이랑 좀 배합도 조금 넣어놨거든요. 한번 털어볼게요. 어디? 마사를 위에 먹여놨네. 또 마사는 써도 될 것 같아요. 마사는 위에다가 이게 물르지 말라고 우리 사장님이 넣어놓은 것 같고요. 요 밑에는 아이고, 어? 뚝 소리 났죠? 자, 네, 이렇게 이 포트에서 이 큰 포트로 갈아탄 것 같지요. 이거는 버려주고, 여기 하엽이랑 흙 좀 털어줄게요. 예, 이 풀분에서 저쪽으로 갈아탄 것 같아요. 어디 질석도 있고, 헉, 목대가 크구나. 어디 너는 이꼬지니? 어? 자구니? 자구인데 너무 여리여리해요. 분리될 것 같죠? 이 자구 너무 여리여리해서 분리될 것 같아요. 이런 애는 잘 못 살아요. 어휴, 벌써 위에서 또 끊어졌죠. 이런 친구는 밭에다가 제가 심어 볼게요. 요거는 밭에 심어보고 밑에를 털어볼게요. 이거 적신군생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근데 이쪽으로 봐야 되나? 우선 밑에 털어보고, 오, 얘가 뿌리가 많지 않네요.
우리가 오늘은 평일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키핑장에 아무도 없어요. 저 혼자예요. <laughs> 아까 매니아님 한 분 계셨는데 가신 것 같고 지금 저 혼자인 것 같아요. 한번 분갈이 해보도록 할게요. 여태까지 다육이들 살펴보고 분갈이 하고 있거든요. 얘가 무름인가? 얘는 자연군생 같아요. 자연군생. 자연군생 같으니까 그래서 잘 털어볼게요. 얘를 뽕뽕이로 뽕뽕뽕. 아유, 아야했구나. 얘가 막 내비치고 찢기고 수난을 받았네. 자, 하엽 정리 좀 해보겠습니다. 이거 말고도 있었는데. 하엽 정리 전용 우. 하엽 정리 전용. 저는 이게 편하더라고요. 이걸로 조심조심 띄워볼게요. 수연이 잘 안 떨어져요. 됐어. 얘는 잎장이 커서, 아이고, 아이고, 자꾸 상처를 내고, 잎장 띄다가도 상처를 내고 그러네요. 이게 완전히 마른 잎은 잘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제 덜 마른 거는 얘가 잎장을 주려고 하질 않네요. 떨구려고 하질 않아요. 그리고 얘가 물을 많이 먹어서 여리여리해서 닿기만 해도 뚫려요. 너무너무 불쌍하다. 그래요. 이제 괜찮나요? 이쁘다. 예쁜데 여기 피트모스가 많이 붙었으니까 피트모스를 제거를 해줘 보도록 할게요. 뿌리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제가 다 떨쳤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도 얘는 갖고 가야겠죠?
최대한 피트모스를 털어주고, 자, 이렇게 이렇게 어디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분갈이 하는데 여기가 너무 지저분하니까 한번 쓸어볼게요. 짠 하고 흙을 좀 채우겠습니다. 수연은 목대시 자라잖아요. 목대시 자라니까 이 롱분도 괜찮을 것 같아요. 롱분도 괜찮을 것 같고. 자, 쑥쑥이를 해보겠습니다. 예, 자연군생이에요. 아, 예뻐요. 예뻐요. 신나요, 신나요. 신나, 신나. 자연군생. 사장님이 오셨어요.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손님분들이랑 같이 오셨네. 자, 쑥쑥이를 해볼게요. 수연 너무 예뻐요. 쑥쑥이 콩콩이 좀 하고, 쿵쿵쿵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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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이 하고, 자, 마감토 해볼게요. 자, 마감토. 예, 잎장이 또 떨어졌어요.
자, 마감토 이쪽에도 세워서, 자꾸 떨어져요. 자꾸 떨어지는데, 아우, 분갈이 하는데 고생이 많아요. 얘네들이 자꾸 떨어지고 자꾸 잎장 깨지고 수분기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수분기가 너무 많아서 자꾸 떨어지는 것 같고요. 제가 좀 목대가 있긴 하거든요. 자꾸 끊어집니다. 자꾸 끊어지고, 아유, 상처뿐이네. 수연금, 수연금. 저쪽이 앞 얼굴인가? 저쪽이 더 이쁘게 된 것 같기도 하고. 얘네 아파요. 얘 제대로 끊기지도 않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테이블 밑에 한번 던져 놓을게요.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름표를 써볼게요. 네, 이름표를 수연금 만봉 23년 12월 28일. 자, 28일. <laughs> 자, 이렇게 예쁘게 식재해봤어요. 잠시만요. 정면에서 보여. 자, 수연금 이렇게 정면에서 한 바퀴 돌려볼게요. 제가 이거 아까 핀셋으로 콕 찍었어요. 이 뒤에 얼굴이 빵떡이. <laughs> 뒤에가 더 이쁜 것 같아. 얘가 앞에 해야 되네. 그래도 양쪽 다 예뻐요. 양쪽 다 예뻐서 괜찮아요. 이렇게 수연금 예쁘게 식재해봤어요. 또 수연금 자라는 거 또 보여드릴게요. 지금까지 초코네집다육이었습니다. 또 봐요.